예, 안녕하십니까. 앞서 이 고귀한 자리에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발표하게 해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저희 리파인이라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저희 그 PPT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리파인이라는 회사는 실제 21년도에 상장을 해가지고요. 이 해당돼 있는 여러 가지 산업 중에서 권리조사라는 사업으로 인해서 매출을 올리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21년도에 상장을 하면서 기업 공개가 돼 있고요. 여러분들께 쉽게 회사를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우리가 주택담보대출이라든가 전세자금 대출을 하게 되면 해당 물건지나 개인의 그 신용 부분에 대한 권리 조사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조사를 저희가 담당함으로써 시장 점유율을 꽤 높게 지금 차지하고 있고요. 이로써 주택 거래, 전세라든가 금융 상품이 이루어졌을 때 나오는 데이터들이 자연스럽게 쌓여 있어서 이를 기반으로 해당 데이터들을 많이 만들고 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작년 22년도부터 빅데이터 센터에 이제 그 지정이 되고 선정이 돼서 사업을 그 한국부동산원과 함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그 데이터의 기준도 임대차 관련되어 있는 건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하면 데이터라고 하면 개개인의 개별 데이터, 즉 거래상에 있는 개인정보 이외에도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데이터 정보들이 많습니다. 이들이 함께 섞이면서 merging이 되면서 데이터가 만들어지게 되는 그런 성격인데요. 본격적으로 데이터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저희가 피칭 데이니만큼 데이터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지금 현재 개방하고 있는 데이터들은 이렇습니다. 연립 다세대가 저희가 전세 가격 이슈로 인해서 대두가 돼서 해당 데이터들을 지금 공개를 하고 있고요. 이를 기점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월세 전환율, 그리고 뭐 주거비용이라든가 아니면 역전세 현황 정보, 뭐 기타 등등의 주택과 관련돼 있는 임대차 정보와 관련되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저희가 개발을 해서 merging을 하고 만들어서 공급을 하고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개발을 해서 올해 안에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리고자 하는 데이터가 있는데요. 이는 여러 가지 주택 유형도 다양합니다. 뭐 아파트라든가 연립 다세대, 뭐 단독 다가구, 이렇게 오피스텔 등이 많은데요. 해당 정보들을 저희가 다양하게 개발을 하거나 추출하거나 추정을 하거나 merging을 해서 해당 데이터들을 여러분께 제공을 하고자 합니다.
근데 저희 데이터의 특징은 가장 첫 번째가 현재의 시의성을 담보한다는 내용입니다. 저희 데이터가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실제 전세의 거래에서 나오는 핵심적인 데이터가 대부분이고요. 전세 거래 중에서 여러 가지 뭐 미반환 정보라든가 아니면 전세가율에 대한 불균형 정보 등을 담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즉 사업자 입장에서는 이를 통해서 정보의 비즈니스화를 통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 수도 있고, 이를 통해서 많은 임차인들의 정보 불균형을 해소시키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데이터의 특징 중에 하나는 유일성입니다. 저희가 권리조사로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지만 해당 사업에 사실은 점유율이 약 90%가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 금융상품 분야의 그 권리조사 부분에 대해서 90%가 넘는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해당 정보가 저희 회사에 많이 누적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가 사회적 기반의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데이터 쪽으로 어떻게 제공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요. 해당 데이터들은 실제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전세가율이라던가 해당 물건의 전세가, 그러면 매매가를 알아야 전세가율이 도출이 되거든요. 그럼 매매가도 알아야 되고, 이런 정보들이 저희 데이터 여러 가지 사업을 영위하면서 데이터들이 정보들이 누적돼 있습니다. 이를 활용해서 많은 그 상품들이라든가 금융상품들이라든가 이런 보험 상품이라든가 다양한 금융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그런 유일성에 있습니다. 또 다른 저희 데이터의 특징은 공익성이 있습니다. 실제로도 저희는 다양한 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등기 변동 알림 서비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희가 무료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는 금융 상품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정보를 알고 있다 보니까 해당 서비스를 어떻게 하면 임차인들의 그 정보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을까, 이런 포커스를 좀 갖고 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임대차 보증금에 관련되어 있는 사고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품들을 만들고 협조하고 그리고 그 서포트할 수 있도록 많은 데이터들을 양산을 해 나갈 계획이고, 앞으로도 다 다른 그 데이터들과 merging을 통해 가지고 해당되어 있는 정보들을 공익성에 좀 더 부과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확장성이 있습니다. 저희가 데이터를 계속 분석을 해보면서 여러 가지 느낀 점 중에 하나가 주택이 상승할 때와 하락할 때가 그때그때마다 정보에 적용되는 영향력이 틀리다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하면 주택가격이 상승했을 때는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고 주택가격이 하락했을 때는 어떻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저희가 파악을 좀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당 서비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주택 경기에 따라서 어떤 방식으로 적용되는지가 각각 다르다는 것을 파악해서 이들을 데이터를 좀 가치 있게 분석을 해가지고 공급을 할 계획이고, 해당돼 있는 저희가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는 리파인 입장에서는 주택과 관련되는 여러 가지 임대차 관련되는 상품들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정보를 제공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1차원적으로 아까 계속 반복드렸던 전세가율이라든가 전세 환산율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하면서 임차인들의 전세 혹은 월세에서 그 정보 불균형을 해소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는 이제 은행들 혹은 저축은행, 금융권들과 많이 협업을 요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은 프롭테크 기업들하고 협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좀 이제 시작 단계이긴 하지만 여러 가지 상품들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금융사를 통해 가지고 사업을 매칭을 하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금융 서비스야말로 실제 전세 자금 대출이라든가 각각의 금융 상품들을 제공하는 금융사 입장에서는 많은 부분 정보 불균형 부분에 대한 접근성을 좀 리스크 있게 받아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조금이나마 저희가 그 포커스를 두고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전세 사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미연에 방지하거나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은행이나 저축은행 그리고 보험사 등과 함께 서비스를 좀 만들고 싶고요. 해당 서비스들은 실제 부동산 플랫폼을 영위하고 있는 그 회사들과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주택가격 하락 시에는 그렇고 주택가격 상승 시에는 저희가 주택 관련돼 있는 투자라든가 이런 것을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부동산 가치 정보를 제공하는 기업들과 협업을 요청을 드리고요. 해당되어 있는 것들은 기본적인 그 데이터의 그 제공 방식은 대부분 무료입니다. 무료로 제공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저희가 본인의 저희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 거는 유료로 좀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금융권 기업들의 많은 관심과 그리고 플랫폼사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